하치님, 하치님 잠깐 일로 와.
아.
어, 뭐야! 하치님!
아니, 쿠우님! 제 앞에서 죽이시면 어떡해요!
아니! 와! 와, 하치님! 저 진짜 그렇게 안 봤는데! 와! 진짜 하치님!
안녕하세요, 머독입니다. 이렇게 후열 같이 해서 너무 좋고요. 다들 잘 부탁드립니다. 자, 가보자, 가보자!
아무것도.
못 웃긴다.
음. 와, 이렇게 많은 인원이랑 구스구스덕 하는 건 처음인데? 음. 무빙이 수상해요, 하치님.
아니, 제가 이거 처음이라 미션 어디 있는지 물어보고 있었어요.
하하. 그리고 이럴 때일수록 뉴비가 잘 걸리는 법이지. 수상해, 수상해. 무빙이 수상해. 어, 뭐야? 어, 뭐야? 왜 이렇게 많이 죽었어?
와우. 자, 제가 시체를 발견했고요. 저랑 따린 언니랑 같이 시체를 발견했습니다. 근데 유샤크님 혹시 왜 혼자 아래쪽으로 그냥 가신 건지 궁금합니다.
헉!
저는 예다랑 잠깐 그 전에 있다가 강당에서 있는 진냐님과 웰로님을 만났습니다.
그러면 쿠우님이랑 하치님이랑 마냥님은 뭐 하고 계셨어요?
저희는 실험실에 같이 있었어요.
아, 솔직히 막.
일단 이거 하치님은 아니야. 뉴비가 이렇게 많이 죽였을 리가
캐모가
이거 하치님 아니야.
없어. 하치님은 아니야. 하치님은 냅둬.
유샤크
어, 이거
아, 이거 믿을 만한 거
저
익명투표로 나중에 바꿔주나요?
하치님밖에 없는 것 같은데 하치님한테 얘기하면 하치님 뉴비라서 모를 것 같아.
오리랑 근데 두 명입니다. 근데 두, 아, 오리를 별로 눌릴 거 그랬다.
하치님, 하치님 잠깐 일로 와.
아.
어, 뭐야! 하치님!
아니, 쿠우님! 제 앞에서 죽이시면 어떡해요!
아니! 와! 와, 하치님! 저 진짜 그렇게 안 봤는데! 와! 진짜 하치님! 저 믿었는데 철석같이!
아니, 그.
저 직업 오리가 아니거든요? 이 저 죽여보시면 무슨 직업인지 아실 거예요. 이따가 만약에 그러시면 칼 직업으로 한번 썰어보세요. 전에 하치님은 아닐 거라고 믿어줬는데 어떻게 그럴 수가!
제가! 아, 이거 진짜 다 연기하는 거 아니에요?
어.
저 몰아가는 거 아니에요?
와!
아니, 내가 보고 눌렀는데?
자, 자, 두 분 그만 싸우시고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좀 들어봅시다.
믿었는데!
저는 두 분 다 괜찮으시면 쿠우 먼저 밀고 그 다음에 없
거기 아까 쿠우님이랑 같이 있던 사람 누구지?
아니요, 아니요.
아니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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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우 아니야 쿠우 아니야 아니야 쿠우
하치님을 먼저 밀어주세요, 진짜. 나,
쿠우님 내 앞에서
아니야.
나,
죽였다니까?
두 번째 알림 때도 쿠우랑 같이 있었거든. 근데 쿠우는 누구를 죽일 틈이 없었긴 했어.
아니 이렇게 하고 린냐랑 쿠우가 둘이
하치님!
존나 웃기네.
오리 그 나쁜 사람일 수도 있어.
하치님이에요.
아.
아니, 이거 동점이네?
이거 따리님 수상한데 왜 두둔하지? 잠깐. 아니, 멜로님, 멜로님.
오지 마세요!
멜로님, 아, 제 얘기 좀 들어주세요.
예!
저 죽으면 알람 울리거든요?
이거 쿠우라는 나랑
싫어, 싫어,
그 사람이 범인이에요.
계속 있었다니까. 아,
어, 어.
네.
잠깐만, 지금 여기 하치 없다.
어.
이거 봐, 또 하치님 없잖아.
제가 종을 울렸고요. 아까 쿠우님과 하치님의 논쟁이 아직 안 끝났기 때문에 종을 울렸습니다.
저도 말할 게 있는데 아까 우리 다 같이 모였는데 하치 혼자서 그냥 안 보이더라고. 그 살인자의 무빙 마냥.
네? <laughs> 아니, 근데 나랑 한 번도 없었나? 아니, 저 이거 완전 처음 해봐서 노란색이 뭐야? 이러면서 가만히 서서
그래서 버벅거리다가
다 있었어.
쩌고 있었어.
죽이고 얼떨결에 걸렸겠지.
아니, 나는 직접 죽이는 걸 봤다니까!
그럼 여기 연예인 없죠?
저는 몇...
린냐님이랑 쿠우님 아니에요, 그러면은?
아니, 나는 하치님은 아닌 것 같은데.
뭐야, 내가 봤다니까!
아니야, 진짜 하치님이에요.
아, 내가
아니, 정말 하치님이야.
아니,
봤다니까!
진짜 하치님인데.
하치님 아닌 것 같은데.
야, 멍청이들아!
아니 뭐야? 하치님 진짜 아니야?
하치님이잖아! 그래 하치님이 맞아. 아니 이거 카린야님도 힘을 실어줬는데 따갈통 진짜. 아 이거 어디 얼마나 억울해. 하치님이 죽였는데.
원통하다.
나이스!
예다 확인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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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어, 예다 확인했어?
확인했?
뭐, 몰라, 뭔데?
하나하나 다 하면 되는 거야?
이거 왜 죽어있지, 해나땅이?
해나땅님으로 변신한 사람이 해나님을 죽였어요.
근데 하치님은 왜 뭐 눌러놨어? 뭐야?
저 뭐 눌러놨어요?
아 실수로 뭐 눌렀나 보다. 어, 초보니까. 그리고 일단 펠리컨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펠리컨도 조심하고 비둘기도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충분히 환기도 해야 됩니다.
네.
오케이.
음, 길이 너무 복잡한데? 여기 길 왜 이렇게 복잡해?
버거님. 버거님 아니었나?
버거님이라고?
아 이거 근데 냐냐님이 저랑 얘기를 하고 있었거든요?
겨... 잠깐만.
근데 냐냐님이 아까 첫 턴에 일어난 일을 몰라가지고 제가 음.
네네네.
버거님한테 버거님 피하세요! 이랬는데 버거님 안 피하시고 냐냐님을 쫓아가셨는데 왜 냐냐님 죽...
일단 전 진짜 아니고요. 뭐 냐냐님 밑에서 안 보고 말았는데 뭐.
저 죽을 각오하고 말하겠습니다. 방금 투표되기 직전에 아무도 안 죽었는데 그 신고 걸리는 타이밍에 맞춰서 딱 제가 눌렸거든요.
어.
오. 타이밍이. 그래가지고 죽은 사람이 캐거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죽이고 나서 바로 신고되는 거. 하치님 꼴 좋다. 죽어. 봐보자 봐보자.
이거 보이겠지?
더럽고 어,
아, 맞네 맞네. 그래 원래 이거 뉴비들이 우리 자주 걸린다니까.
그러니까 당한 거 나이스. 일단 잠깐만. 어, 우리 진짜 괜찮죠?
네.
우리 진카 쿠따 뭐 오케이 일단 이 다섯 명.
진카 쿠따.
진카 쿠따 뭐 오케이.
어 뭐야? 어, 어.
하지만 실험실 왼쪽 아래에 그 갑옷 바로 앞에 죽어 있었습니다. 그 제가 저기서 봤는데 그 근처에서 머동님이랑 다른 분의 목소리가 들렸었거든요.
어 저희는 같이 있었어요. 근데 저희 머동님이랑 버거님이랑 네,
자, 자, 잠깐만 일단 말씀드릴게요. 어. 이거 근데 무조건 달아야 돼. 죄송한데 저는 왕님 달리자. 이거는 한 명 달아야 돼. 어쩔 수 없어. 사람이 죽었어. 우리 다섯 명은 뭉쳐야 돼. 우리 진카 꾸따마 다섯 명 모였다고. 어? 이 더럽고 추악한 녀석 어디 한번 파보자.
과연 뭘까?
나이스! 나이스! 그렇다니까! 어? 한 명씩 달아야 돼 이렇게. 어?
어 근데 잠깐만. 네. 일단 우리 우리 아유 저 저 우리 동료를 찾아달래요.
님은 아니죠?
마냥님 확실 아니죠? 아, 따린이? 어?
환기시키게끔 눌러봤습니다. 자, 일단은 이거 슬슬 이제 직업을 까고 우리 정체를 밝힐 때가 된 것 같습니다.
네.
또 가겠습니다.
창조주이자
머독 엔지니어입니다. 엔지니어. 자, 그다음 따리님은?
저는 용매서입니다.
그러면 징버거님은?
그걸로 잡아.
저는 조류 관찰자예요.
어, 아까 조류 관찰자 채또님이라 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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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채또님이 아까 저?
진냐님은?
잠깐만.
저는 자경단인데 아직 아무도 못 죽였어요.
어, 자경. 마냥님은?
저는 보안관입니다.
쿠님은?
어,
저 스, 스토커예요.
아 맞다 맞다.
스토커.
그런 게 있어요?
아, 이거는 깔끔하게 징버거님 그렇게 됐습니다.
보내버리죠.
네?
예? 조류 관찰자는 채또라고 했다고.
네.
자, 자 봅시다 봅시다.
레전드.
Nice! Nice! Nice!
남아있는 거 아니에요?
시체 발견. 어,
잠깐만 여기 어 그 지금 잠깐만 여기 네 명이면 누구 없는 거지? 마냥님이랑
린냐.
마냥님하고 진냐 진냐.
어 둘 좀 수상하다 수상한데?
우리 어 우리 우리 우리
다들 어 뭐야? 어 어디 갔어? 아!
어, 여기 다 있는데. 잠깐만.
뭐야? 어, 뭐야? 뭐야 방금?
죽였어.
뭐야 이게? 아니 이런 더러운 일을 하다니 감히 유샤크님을 죽여? 왜 죽였지? 당장 말을 해.
안 끝났길래 린냐님이랑 아까 모여가지고 얘기를 했는데 마냥님이 쿠우씨를 죽이고 제가 샤크님을 죽이기로 했어요.
왜 진행이라고 했냐면 그 유샤크랑 쿠우랑 진냐 이 세 명인데
유샤크.
응?
일단 진냐는 일단 지금 그 살인을 함으로써 지금 또 알리바이로 지금 됐거든요. 근데 쿠우는 말을 했는데 누구를 스토킹이라고 말을 지금 못
따라다녔는데? 어 아까 머독님이라고 계속 말했는데 그래도
어디 어디 갔는지 좀 말해볼래?
머독님이 어디 어디 갔다기보단 나 전에도 전전에도 계속 머독님이랑 같이 있었어. 그래서 그리고 살인은 우리도 가능해.
젠장, 이거 자 쿠님은 아까보다 나랑 같이 있었어 계속.
어,
쿠님하고 따리님하고 유샤크님은 오케이야. 카리냐님 오케이. 그러면 이거는 진냐님 아니 마냥님인데 자 답은 하나야. 오리는 한 마리. 이거는 마냥님이야.
진짜 지고 싶어서 그래요?
건방진 녀석 다음은 너야.
같이 있었는데.
잘 봐 잘 봐. 끝났어 끝났어. 어? 어?
아니 벨 어딨어 벨?
진냐 이거 진냐 진냐가 맞아.
진냐님인 거 벨, 벨 눌러, 벨 눌러.
그래 진냐가 죽인 게 맞다고. 아니 진짜.
어.
아니 저 자경단이에요.
아, 이런 이런 자경단이라니까 진짜 본인이 자경단인 줄 알았나 본데.
아니, 붙어있으면 쿠우씨가 살인을 못 지르는 거 아니에요? 다른 분들이 죽이고?
그니까 저는 아니라는 거죠. 저 계속 머독님 옆에 붙어있고
일단 진냐님 잘 들어보세요. 우리 쿠우님하고 징버거님하고 저하고 따리님하고 이거 유샤크님 카리냐님은 이렇게 같은 동기다 이 말이야. 피로 얽혀 있었고 우리 같이 다 같이 있었는데.
와 피보다 진한 혈연 진연 아 뭐야 뭐야 학연.
이거- 어 근데 쿠우님 지금 약간 나대는 거 보니까 쿠우님 같은데?
네?
이렇게 된다고요? 방금 전까지는 저를 믿어주셨잖아요.
잠깐만. 쿠우님 나대는 거 보니까 이거 쿠우님 같은데 이거? 따리님, 카린야님 우리 잘 해야 돼. 이거 딱 진냐님 아니면 쿠우님인데 나대는 쿠우를 잡자.
어,
나는 쿠우 찍었어. 쿠우님 어떻게 그렇게 갑자기 나댈 수가 있죠?
저희 함께 했잖아요.
잘 봐. 잘 봐. 이 곧 결과로 나온다고. 곧 결과로 나온다고. 이 더럽고 추악한 쿠우 녀석. 나이스! 나이스!
승리에 가까워졌다는 생각이 그만.
아.
<laughs>